Get ready for the next
근데 이거 독주님이 음성 포함 안 해놓으면은 어차피 안 들리긴 하는데.
저 음성 포함해놔요, 항상.
파티는 들어가 있습니다.
아, 파티 계시면 상관없죠.
아, 막 경기 되게 재미없다.
아, 더러워. 아, 더러워.
따따따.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Round 1. Fight.
뭐야 이거. 판정 할인이 있네? 아이씨, 놀래라. 많이 생겨나고
어우, 리치가 기네.
어쨌든 80%가 강력하네.
KO. Round 2. Fight.
택견 아세요, 택견? 택견 이거? <laughs> 이거 <laughs> 공중에서 따다다닥 치는 거. 왜?
KO. Round 3. Fight.
아, 다 알아, 씨. <laughs>
KO.
오,
You win.
오, 왜 이게 할인하는 타이틀이 많죠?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Jin Kazama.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이야, 포토존 엄청 싸구나. 22,000원.
지금 2만 얼마걸요?
23,000원이네요. 근데 할인해서 18,000원. 지금 할인을 되게 많이 하네.
아, 이제 이 노래 제일 웃긴 것 같아.
특히나, 잠깐만, 아씨.
Round 1. Fight.
아이고, 까비. 아, 나이스 커피.
KO. Round 2. Fight.
아, 나락했는데, 아, 커피비요. 으.
혹시 리버시티 걸즈 사서 해보실 분 있어요?
아, 저요.
KO.
저 패키지로 하나 사려고요.
저도 나중에 살 건데.
쿠니오 그거잖아요.
네, 쿠니오군.
열혈 시리즈.
여자친구들 나와서.
예, 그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네.
저,
재미있는 편이래요.
평이 좋던데? 그래서
네.
저 기회 되면 살라고요. 사서 하려고요.
네, 저도 할 생각이에요.
절체절명의 도시도 궁금한데.
아, 그거는 절체절명의 도시 4 그거는 약간 그 평가가 갈리더라고요.
이거 궁금하다. 그냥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데 살 생각은 없는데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데.
KO. Round 4.
아, 제가 멘탈을 너무 흔들어놔, 이 브금이.
별게 다 있다.
아이고, 씨, 카운터 맞다. 아, 씨. 아, 잠깐만, 씨, 나 한 대도 못 때렸어. 아, 잠깐만, 아, 형. 아, 형.
Final round. Fight.
아, 씨. 잠깐만. 아이, 아, 씨, 아.
You win.
나 막 던졌는데 어떻게 겨우 이겼어. 아,
거리.
이거 그건데? 게임 음악? 그건데? 메이플 커닝시티.
맞아요.
응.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Noctis Lucis Caelum.
거니 찌찌? 거니 찌찌. 아, 거니 찌찌.
아, 그러고 보니 소닉 레이싱도 초반에만 조금 하고 안 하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맞다. 콘스탄틴 봐야 되는데. 난 파티 보고, 그 방송,
이거 오늘 뭐 그거예요? 웃음 참기 그 챌린지 이런 거 하는 거예요?
파티 끄고 방송 보고 있을게요.
아, 아, 튕겼다.
어, 에이,
아, 에이.
왜요? 튕겼어요?
예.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 공부를 잘한다 라는 문장을 영어로 한번 말해볼까요?
개새끼야.
예, 고생하셨어요.
예. 아, 재밌다. <clears throat>
이거 다 튕기셨네? 저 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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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이님도 이제 들어가시는 건가요? 예. 저희 그러면, 복주님, 우리도 이만 여기서 해요. 저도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죄송해요, 하이님. 저희 너무 난잡하게 정신없는 나가셨네.